자, 오늘의 break time 잠깐 어휘 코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더 relax해서 차분하게 그냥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어휘 이야기입니다. injure하고 wound란 단어가 있어요. injure, wound 정말 실제 생활에서 많이 듣게 되는 단어들인데요. 요 두 단어의 공통된 의미가 어디 다쳤어요. 그래서 아파요. 라는 의미로 거의 비등비등하게 쓰여요. 그러니까 어디 다쳤다, 상처 입었다 할 때 여러분들은 요 두 단어 중에 그냥 쓰시면 돼요. injure, wound. 나 다쳤어. 이 두 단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쓰면 되는 이 두 단어의 정확한 뉘앙스가 구별되면 좋겠죠? 네, 그거를 말씀드리려고요. 바로 injure 하면 교통사고. 음, 뭐 슬픈 소식이죠? 그죠? 교통사고가 났어요. 무조건 힘듭니다. 교통사고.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어찌됐건 자주 있는 일이죠. 교통사고와 혹은 운동을 하면서 사고가 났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수도 없이 당했습니다. 자, 부상이라고 하죠, 원래는. 그죠? 자, 운동을 해서 부상을 입었어. 자, 이렇게 교통사고나 운동을 통해서 이제 사고를 당했을 때 그 사고로 인한 부상, 그 사고 때문에 생긴 부상은 injure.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할 때 우리말로 뭔가 사고를 당했을 때 쓸 수 있는 단어는 조금 더 injure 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She was seriously injured. 그녀는 seriously하게, 그녀는 정말 심각하게, 정말 크게, 정말 엄청나게 injured, 사고를, 부상을 입었습니다. In the train accident, 기차 사고로. 하, 정말 뭐 엄청난 사고죠. 기차 사고. 어? 뭐 작은 사고가 될 수가 없죠. 기차에서 뭔가 사고가 나면. 자, train accident. 자, 기차 사고 때문에 그녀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 우린 보통 이걸 중상이라고 하죠. 자, 이 점에 비해서요. 자, wound 볼게요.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wound입니다. wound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wound고요. wound는 부상 또는 상처, 이 날카로운 것이나 무기 혹은 흉기에 다친 것, 그러니까 베인 것, 찔린 것, 어? 우리 전쟁 혹은 강도의 어떤 무기, 어, 영화 속에서 많이 보는 거, 그런 거. 자, 어떤 그런 보통 도구를 연상하시면 되고요. 그것 때문에 다친 거예요. 자, 그래서 문장 보시죠. About a hundred soldiers. 약 한 백 명 정도의 soldiers. 아, 군인들이, 군인들이 were badly wounded. 심각한 부상을 당했습니다. Badly. 이것도 심각한 거죠. 아까 seriously 하고 거의 느낌은 비슷합니다. Badly wounded. 정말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In the attack. 공격 중에 말이죠. 자, 공격을 하면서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누가요? 군인들이요. 그렇죠? 뭐 총상을 당하거나, 뭐 칼에 찔리거나, 뭐 아시죠? 그렇죠? 뭐 충분히 연상되는 걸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떤 교통사고나 운동을 했을 때 입은 상처, 그런 부상을 injure.
강도를 만나서 혹은 전쟁 중에 이렇게 어떤 도구나 연장에 의해서 조금 뭔가 다치거나 할 때는 뭘 쓴다? 바로 wound를 쓴다. 이런 구별이 있군요. 자, 사소하지만 또 큰 차이가 될 수 있는 이런 구별이었습니다. 자, 문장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 I slammed my finger in the door and injured it. 자, 제가 문을 손가락으로 꽝 하고 닫았더니 어? 거기에 injured it. 다쳤습니다. 손가락이 문에 꼈어. 얼마나 꽝 하고 다쳤을 때 얼마나 여러분들 아, 제가 근래에 그 차의 문이 어? 어, 다쳤는데 손가락이 딱 정말 딱 낀 적이 있는데 정말 뭐 외마디 비명 소리가 그냥 아가 아니라 진짜 으 했는데 그게 여기서부터 끌어나오는 소리. Injured, injured. 어떤 장면인지 아시겠죠? 네. B에서 a teacher and two students were fatally wounded in the shooting. In the shooting. 하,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겠지만 자, 총격 사고, 총상으로. 자, 총상으로 인해서 자, 심각하게 fatally, 심각하게 wounded. 자, 선생님과 학생이 총상을 당한 것을 injured가 아니라 wound라는 말을 써서 구별을 하는군요. 자, 오늘의 얘기 injure, 교통사고, 운동했을 때 사고, wound, 바로 총상 혹은 칼로 입은 상처를 wound. 이렇게 구별하면 더 좋은 영어가 된다 얘기였습니다. 재밌었나요? 자, 이제 진짜 일어나셔야 돼요. And wake up. 그리고 stand up. Are you ready? 자, 오늘의 본격적인 마무리 연습, More Practice 코너에서 만납니다. 자, 이젠 일어나셔야 돼요. 자, 아까 앉아있거나 누워있던 분들 다 일어나서 자, 보다 더 힘차게, 보다 더 크게 말해봅니다. 시작합니다. Which elementary school do you go to? Which elementary school do you go to? 한 번만 더 따라 읽을게요. Which elementary school do you go to? 였습니다. Which elementary school? 자, elementary school 하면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옛날에는 국민학교였는데 요즘엔 초등학교. 국민학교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재, 꼰대, <laughs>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자, which elementary school 묶어서 뭐라고요? 어떤 초등학교에? 어떤 초등학교에? Do you go to? 그냥 그대로 묶을게요. Do you go to? Do you go to? 다니고 있습니까? Do you go to? 다니고 있니? 어느 초등학교 다니니? 야, 너 꼬마야, 야, 누구야? 어? 재림아, 야, 누구야? 너 어느 초등학교 다니니? Which elementary do you go to? 어때요? 자연스럽죠? 해볼까요? 어느 초등학교에 다니니? 야, 꼬마야, 우리 저기 이웃집 아이 이름 불러보세요. 어? 야, 누구야? 너 어느 초등학교 다녀?
오케이. 너 어느 초등학교 다니니? Which elementary school do you go to? 오케이. 잘했어요. 오케이. 다음이요. Which college did you graduate from? 자, 끝까지 따라 읽으세요. Which college did you graduate from까지. From까지예요. 오케이. 한 번 더. Which college did you graduate from? 오케이. 그렇죠. 자, graduate 뒤에 from을 붙였어요. 원래 graduate 하면 졸업하다는 뜻인데요. 어디 어디를 졸업하다. 어디 어디에서 졸업하다라는 말이 돼야 된다면 뒤에 from을 붙여서 하나로 만듭니다. Graduate from. 이렇게 묶을게요. Graduate from. 어디 어디를 졸업했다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which college, 무슨 대학에, which college, 무슨 대학을 did you 했느냐? 어, 이번엔 do you가 아니라 did you니까 했습니까? 라는 과거가 되는군요. 당신은 무슨 대학을 graduate from, 졸업했습니까? 졸업하신 대학 이름이 뭐예요? 어떤 대학 졸업하셨어요? 어느 대학 나오셨어요? Which college did you graduate from? 사실 이런 질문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이렇게 뭐 그냥 아빠들 만나서 이렇게 좀 잘 지내고 이러면 되는데 굳이 또 어, 중에는 꼭 계시더라고요. 어, 대학을 어디 나왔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그렇습니다. 뭐 궁금해할 수 있겠지만 글쎄요. 아무튼 이런 표현은 이렇게 합니다. Which college did you graduate from? Which college did you graduate from? 자, 다시 한번 did가 과거라는 점 신경 쓰면서요. Which college did you graduate from? 당신은 무슨 대학을 나왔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 해보시죠. 두 번 읽습니다. 무슨 대학을 나오셨어요? 대학 어디 나오셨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죠? 자, 밑으로 보시죠. Which method did they use? 어, 이 단어부터 알려드릴까요? method란 단어입니다. M E T H O D, method란 단어인데요. 뜻은 방법이란 뜻입니다. 방법. 자, 그럼 which method니까 묶어서 무슨 뜻? 무슨 방법? 어떤 방법? 자, 어떤 방법을 did they, 또 과거네요. 그들은 했느냐? 맨 끝에 use가 본동사, 일반 동사가 붙었습니다. use는 뜻이 사용하다니까. 자, did they use를 묶어서 사용했습니다. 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앞에 which method를 놓고 그대로 쭉 이어보면 어떤 방법을 그들은 사용했습니까? 가 되는군요. 됐나요? 해볼까요? Which method did they use? 한 번 더요. Which method did they use? 오케이? 됐나요? 자, 그들은 어떤 방법을 이용했나요? 여러분 해볼까요? 그들은 어떤 방법을 이용했습니까?
그들이 사용한 방법이 무엇이었죠? 좋아요. Which method did they use? 였습니다. 보통 이런 method 같은 단어는 무슨 뭐 음식할 때 어떤 방법으로 얘기하기에는 조금 적합하진 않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어떤 뭐 일상생활에서의 어떤 음식이나 뭐 운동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죠? 조금 더 뭐 공부 방법이나 아니면 어떤 뭐 기술 같은 거 있죠. 어, 집을 고치는 방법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조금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method라는 단어 자체가 약간 느낌은 딱딱하다는 느낌은 있긴 해요. Which method? 보통 공부 방법 같은데 우린 제일 많이 쓸 겁니다. Which method did they use? 야, 걔가 수학 천재가 됐는데 도대체 무슨 방법을 쓴 거야? Which did, which method did they use? 됐나요? 오케이. 자, 다음 보시죠. Which one did she pick? Which one did she pick? Which one did she pick? 자, 일단 맨 끝에 pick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선택하다라는 동사인데요. 자, which 다음에 뭘 붙였어요? one을 붙였다. Which one? 자, 일단 요것부터 먼저 잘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따라 읽을게요. Which one? Which one? 자, 여기서 which one은 어떤 쪽을. 자, 여기 앞에 뭐가 있어요? 보통 두 개가 있을 때 제일 많이 쓰고요. 음, 꼭 두 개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몇 개가 있어요. 근데 그것 중에 어떤 것을, 근데 그게 뭐든 상관없어. 음식이든 옷이든 신발이든 어, 책이든 상관없어요. 자, 아주 만능에 쓰일 수 있는 일종의 만능 레시피, 마법의 키와 같은 단어. 자, 오늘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단어 바로 one입니다. Which one? 자, 요 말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어느 쪽을요? 할 때 망설이지 말고요. Which one으로 시작하세요. Which 다음에 어떤 말을 쓸까라고 고민하신다면 one을 쓰세요. Which one? Which one did she pick? 어느 쪽을 그녀가 선택했죠? 뭘 골랐어요, 그녀는? 이 중에서 그녀는 뭘 골랐어요? 이 중에서 걔가 고른 게 뭐야? Which one did she pick? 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해볼까요? 그녀가 고른 것은 어느 쪽이죠? 그녀는 어느 쪽을 골랐어요? Which one did she pick? Alright, great. 다음이요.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among college students? 오, 문장 조금 길어졌네요. 자, 이 중에서 most popular. 자, the most popular 하면 가장 인기 있는, 제일 인기 있는 이란 뜻입니다. 자, 가장 popular한, 가장 인기 있는 이라는 핵심을 두고요. 자, 맨 앞에 다시 한번요. Which team, 어떤 팀이, 어떤 팀이 is the most popular, 가장 인기 있습니까? 됐나요? 자, 어떤 팀이 가장 인기 있습니까? 여기까지 갈게요. Which team is the popular Uh, is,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됐나요? 여기까지 가놓고요. 뒤에 among을 붙입니다. 자, among 하면 뭐뭐들 중에서, 뭐뭐들 사이에서. 자, among을 쓰면 두 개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을 얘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두 개를 가리킬 때는 보통 between이라는 단어를 써요. 들어보신 적 있어요? Between. 뭐뭐들 중에 할 때는 두 개 중에고요. Among을 쓰게 되면 자, 둘 이상, 보통 셋 이상부터 얘기할 때 among을 쓴다. Among college students, among college students. 자, 대학 학생들, 대학생들 중에 라는 말이 되는군요. 자, 그럼 다시 앞에서부터 조립을 할게요. Which team? 어떤 팀이 is the most popular? 가장 인기가 있습니까? Among college students. 대학생들 사이에서 말이죠. 대학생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 어떤 팀이에요? 야구팀 중에 가장 인기 있는 팀이 어떤 팀이에요? 축구팀 중에는요? 농구팀 중에는요? 어떤 팀이 대학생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있죠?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among college students? 오케이. 봐봐야 되잖아요. 그죠? 길어도 되잖아요. 자, 다시 앞에서부터요. 어떤 팀이 가장 인기 있나요? 자, 너무 길게 생각하지 말고 어떤 팀이 가장 인기 있어요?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좋아요. 한 번 더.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좋습니다. 그 뒤에 붙일게요. 대학생들 사이에서 among college students. 만약에 대학생이 아니라 뭐 고등학생, 중학생, 초등학생이라도 among 뒤에 초등학생, among 중학생, among 고등학생, among 대학생, among 성인들, among 여자들, among 남자들 쓰시면 돼요. 알겠죠? 쓰시고 싶은 거 붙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앞에 있는 이 패턴을 정확하게 연습해 보겠게요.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좋습니다. Which team is the most popular? Okay? Among college students. Okay? Good job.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 소개하겠습니다. Which animal is more intelligent? A chimpanzee or dolphin? <laughs> 자, 여기서의 포인트는 바로 콤마를 찍었다. 이 콤마가 왜 있느냐? 말할 때는 콤마가 필요가 없죠. 말할 때 콤마라고 발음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쓸 때. 자, 쓸 때는 요 점에 조금 주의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꼭 말로만 할 때가 아니라 언젠가는 좀 써야 될 때도 있는데 요때 요거를 조금 체크해 줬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어떤 동물이 더 intelligent, 이해력 있는 똑똑한, 어떤 동물이 더 똑똑합니까? 어떤 동물이 더 지능이 높죠? 라고 할 때 바로 콤마를 찍어서 콤마로 찍어서 일단 구별을 하고 그리고 a chimpanzee or 아니면 a dolphin, 침팬지입니까? 아니면 돌고래입니까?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할 수 있다. 됐나요? 같이 읽어볼게요. Which animal is more intelligent? A chimpanzee or a dolphin? 오케이, 이렇게 연습하고 그리고 쓰면 되겠습니다. That's about it. 오늘 연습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어때요? 유닛 이십, 어느 뭐뭐가 뭐뭐입니까? 자신감이 생겼죠? 여러분의 이 응어리진 한 이렇게 해서 또 조금씩 해결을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